안녕하십니까. 팔월 넷째 주 유니뉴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십구일 국무회의에서 남북 간 환경과 문화, 민생협력 등을 뼈대로 한 팔 일오 대북 제안과 관련해 북측의 긍정적 답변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북한의 여러 가지 협력 사업을 제안했다면서 남북이 신뢰를 구축하고 함께 통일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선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대통령은 Gwangbokjeol 경축사를 통해 통일 준비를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소명이라며 이산가족 상봉, 환경, 문화 및 민생 인프라 등의 사업을 위한 남북 협력을 북한에 제안했습니다.
진정으로 융합되기 위해서는 문화의 통로를 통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통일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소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을.
북한 올림픽위원회 대표단 여덟 명이 인천 아시안게임 기념 학술대회와 조추첨 행사 참석을 위해 십구일 인천공항으로 입경했습니다. 이십일 양성호 조선체육대 학장의 인천 아시안게임 기념 국제학술대회 기조강연에 이어 북한 대표단은 이십일일 조추첨 행사에 참석하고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선수촌 등 대회 주요 시설을 돌아보고 이십이일 오늘 오후 출경합니다. 북한은 지난 십삼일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를 통해 인천 아시안게임의 열네 개 종목, 선수 백오십 명 등 총 삼백오십이 명의 선수단을 참가시킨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김양건 북한 노동당 통일전선부장은 십칠일 방북한 임동원 전 통일부 장관 등을 개성공단 내 북측 중앙특구 개발지도총국 사무소에서 만나 김정은 위원장이 보낸 화환과 조전문을 전달했습니다. 이후 가진 환담에서 임 전 장관은 먼저 쉬운 것부터 해나가자며 남북 고위급 회담을 제안한 것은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말해 북측이 고위급 접촉에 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함께 방북한 박지원 의원은 대북 문제에 있어서 박근혜 정부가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것은 높게 평가한다며 북측의 고위급 회담을 제의하며 오이사 조치 이런 것들을 검토할 수 있다고 한 것은 확실히 이명박 정부 때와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양건 부장이 전제 조건 없는 실천을 결단해 줄 것을 요구했다고 박 의원은 전했습니다.
십팔 일 프란체스코 교황이 사박 오일간 방한 일정을 마치고 출국했습니다. 교황은 출국 전 정홍원 국무총리와의 환담에서 한국의 품위와 존엄성을 주님께서 계속 지켜주시길 기원한다며 인위적 분단 상황이 일치를 향해 나아가 남북 평화통일이 빨리 오기를 바라며 이는 하나의 희망이자 약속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염수정 추기경은 프란체스코 교황에게 휴전선 철조망으로 만든 가시 면류관을 봉헌했습니다. 서울대학교가 헌법 통일법센터에서 운영하는 통일법 강좌를 타 학교 학생에게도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개설된 통일법 강좌는 서울대 본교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진행하던 것으로 일 학기에는 학부생에게, 이 학기에는 타교 학부생과 대학원생도 수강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원래 이천팔 년도에 일반 대학원에서 이제 통일법 강좌를 처음으로 개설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도에는 로스쿨에서도 어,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반 대학원이나 로스쿨의 강좌는 매 학기 개설되는 것이 아니라 한 이, 삼 학기에 걸쳐서 한 번씩 개설되고 시기적으로 항상 있지는 않고, 그리고 대상이 기본적으로 대학원 학생들이다 보니까 아, 일반 대학원 같은 경우에 간혹 학부 학생들이 좀 듣고 싶다고 해서 수강 신청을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학부 학생들한테도 통일법에 대한 기본적인 좀 지식을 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을 한 마련해 줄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어, 올 삼월 달에 처음으로 개설했었습니다. 이 학내에서만 공부를 하고 대상을 서울대 학부생들에 대해서만 강좌를 개설했었는데 타 학교 학생들이 문의가 제법 있었습니다. 어, 그런 사례를 보니까 타 학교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어, 개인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어, 뭐, 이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데 다른 학교에서도 이런 강좌가 있다면 뭐 괜찮은데 이 지금 학, 이 강좌가 지금 서울대뿐이고 또 이 서울대가 또 국립인 터라, 아, 이렇게 공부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한테 개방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일단 범위를 넓혔습니다. 외부 전문가들을 대폭 저희들이 초빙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기 강좌는 사실 강의를 저 혼자 했습니다. 물론 제가 학교에 정규 과목도 있습니다만, 아, 일기 통일법 강좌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 학생들의 에, 의지라고 해야 되나 열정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 때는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셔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것이 학생들한테 더욱 큰 도움이 되겠다고 판단을 하고, 이제 이 학기부터는 외부 각 분야마다 그 분야에 대해서 오랫동안 통일법 강의를 연구해 오신 뭐 교수님들, 또 외부 변호사들, 또 또 이렇게 전문 연구하는 박사님들을 중심으로, 어, 초청을 해서, 어, 강의를 부탁드리고, 또 그분들도 뭐 정말 한 분도 예외 없이 흔쾌히 수락해 주셔서, 어, 이 학기 강의를 잘 기대, 진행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통일부는 십팔 일 이천십사 년도 남북관계 발전 시행계획을 국회에 보고하고 앞으로 관보게재 등을 통해 국민에게도 공개할 계획입니다. 시행계획안은 신뢰와 협력을 통한 평화통일의 기틀 마련이라는 목표하에 총 서른 개 세부과제와 아흔여섯 개 단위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뭔 말을 했는가 하면 정권 교체와 상관없이 대통령이 아주 좋아할, 정부가 좋아할 얘기를 그냥 그 통.
이는 남북관계 발전에 관한 법률에 근거한 것으로 이천육 년 남북관계 발전에 관한 법률 시행 이후 처음으로 수립하는 시행계획입니다. 통일부 김의도 대변인이 십팔 일 성명을 통해 북한이 남북 고위급 접촉에 하루속히 호응해 나올 것을 촉구했습니다. 김 대변인은 십일 일 우리 정부가 남북 고위급 접촉을 제의한 데 대해 북한은 현재까지 아무런 답도 하지 않고 있다며 우리가 통지문을 통해 밝힌 대로 팔월 십구일에 회담을 개최하기 어렵다면 원하는 날짜를 제안해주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책임 있는 자세를 보인다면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어떠한 현안도 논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북한이 남북 고위급 접촉에 하루속히 호응해 나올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다음 달 팔 일 경기도 파주시 임진각 망배단에서 추석 이산가족 합동 차례 행사인 제사십오 회 이산가족 합동 경모대회가 개최됩니다.
이 행사는 실향민 친목단체인 통일경모회가 추석 때마다 개최해오던 행사인데요. 예, 올해부터 우리 통일부가 적극적으로 후원을 하고 그 다채롭고 흥미로운 문화 공연과 연계를 해서 더욱 내실 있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문화 공연 같은 경우에는 그 실향민 출신의 연예인이신 그 이상벽 선생님, 현미 선생님이 흔쾌히 출연에 응해주셔서요. 그렇게 진행될 예정이고요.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관련 세부 내용을 그 통일부 홈페이지나 코레일 홈페이지의 공지사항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잃어본 사람만이 가진 것의 소중함을 안다고 하지요. 아직 통일의 희망이 있을 때, 휴전이 아니라 완전한 평화를 이룰 수 있을 때 우리는 마음을 모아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유니뉴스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